안녕하십니까, 한국배관관리사 짱비입니다. 오늘은 지금 산곡동, 부평 산곡동의 우성아파트 1차에 왔는데, 여기가 지금 한 43년 됐대요. 그러니까 뭐 공사하느라고 난리네요. 여기도 지금 누수 때문에 왔는데 40년 된 집은 반드시 그 배관 공사를 하고 가셔야 돼. 지금 이 집도 인테리어 공사 해놓고 여기저기 지금 터져가지고, 지금 끝나고 일 마치고 가는 겁니다. 네. 화면 방송은 좀 이따가, 아니, 자세한 내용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 누수 검사를 진즉해야지 이거. 아, 이거 뭐 장난 아니네. 아우, 더러워. 여기 오래돼가지고 한번 청소했는데 여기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와. 지금 보일러 검사를 했는데 이상 없어서 지금 수도 검사 중인데,
엉뚱한 거야. 지금 이게 태어난 거야.
지금 온수 배관 검사 중인데요. 온수에서는 지금 전혀 변화가 없는데, 하나 의심스러운 거는 이제 여기 지금 앵글 밸브인데 여기 지금 테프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여기 안쪽이 아닐까 지금 추정을 해보고요. 다시 걸어가지고 압력 테스트 해보면 거의 거기가 맞을 것 같아요. 지금 가스 탐지 검사 중인데요.
네. 저거 사진 찍어놔야 되는 건가요?
네, 비디오로 찍으세요.